안녕하세요. 오늘은 시니어 남성분들의 건강을 위한 특별한 주제, 전립선암에 좋은 건강식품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전립선암은 시니어 남성들에게서 비교적 흔하게 발견되는 질병으로 꾸준한 관리와 건강한 식습관이 매우 중요합니다. 토마토는 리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리코펜은 전립선암 예방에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토마토를 익혀 먹거나 토마토 주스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브로콜리, 특히 설포라판 성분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브로콜리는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먹거나 다른 채소와 함께 샐러드로 섭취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견과류, 호두, 아몬드와 같은 견과류에는 셀레늄과 비타민 E가 풍부합니다. 셀레늄은 전립선암 예방에 기여하며 비타민 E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하루 한 줌 정도의 견과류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녹차에 함유된 카테킨은 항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녹차를 꾸준히 마시는 것은 전립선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매일 따뜻한 녹차 한 잔으로 건강을 챙겨보세요. 생선, 연어, 고등어와 같은 등 푸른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전립선암 세포의 성장과 전이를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생선 요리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외에도 콩, 마늘, 버섯류도 전립선 건강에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을 병행하는 것입니다. 건강한 식습관은 전립선암 예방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 유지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